김수빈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
아, 뭔지 알겠다.
뭔데?
입욕제?
맞아.
음, 우리 집에 욕조는 없지만, 근데 언니가 놀러 가서 쓰면 되지 않을까?
맞아. 이거 한번 열어봐. 이거 진짜?
안 열리는 것 같아.
아 근데 이거 떠, 떨어지는 거거든?
아니 뭐
어.
나중에 뺄 수 있으면은 이 뚜껑 한 번 쓰고 그리고 안에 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어. 그거 넣고 한 번 쓰고 이 몸통 넣고 한 번 쓰고 해서 세 번 쓸 수 있는 거야.
어 이쁘다.
이거 그냥 물 틀어놓고 거품은 안 나. 근데 향이랑 색깔만 나는?
어, 귀여워.
저는 김수빈한테 받았습니다.
하려.
오, 장갑입니다.
와,
와,
너네 반응이 왜 그래?
와.
얘들아, 예뻐.
어, 예뻐.
감정 평가서로서 한 2,500원 정도.
자, 다음 제 선물 까겠습니다.
네.
자, 일단 짜잔.
우와. 쿠키야?
짜잔.
담백.
담백 쿠키 더블 초코맛 40g 증량 50g 한정 구성. 음, 제가 쿠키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짜잔.
오. 핸드크림?
저희 집에 안 쓴 핸드크림이 지금 3개 정도 있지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어? 잠깐만. 야, 야, 둘이 공유했지 이거.
아니 그래갖고 나 이거 보고 나 이거 보고 흠칫한 거야 내가.
근데 이거 왠지
야 근데 이거 있잖아 머랭이가 이거
뜯었어?
어린이가 누구야?
야, 하자 있잖아.
아 그래?
우리 고양이. 아니 지가 뜯었어 이거를.
어, 근데 괜찮다.
계산 찍어야겠다.
우와.
야, 근데 실용적인데?
야야 빨리.
와.
야. 야 존나.
야, 근데 내가 제일 실용적이잖아.
선물 교환식 끝.
아니 나 진짜 내가 핸드크림 잘 안 바르거든? 그래서 집에 핸드크림 까놓은 게 두 개가 있는데 안 깐 것도 하나 있고 내가 그거 그거 1년 잘 안 쓰고 있긴 한데.
당근에 팔아.